이제 이건가? 회색. 근데 좀 박스 핏이라 입으면 어떨지 모르겠네. 살짝 박시한 이거라. <laughs> 무영으로. 기러기 토마토 <laughs> 씨. 그래서 일단 아직 옷 입어보지도 않았는데 여러분들 한번 봐주세요. 뭐 룩북이라 해서 뭐 유튜브에 님들 생각하는 그런 건 아니고 어떻게 하나씩 보여줄게. 골라줘. 뭐가 이쁠지. 트하. 오늘은 간단히 입어보고 아 입기 귀찮은데 입어봐야 알겠지? 아, 나 어릴 때도 엄마랑 백화점 가서 옷 입어보는 거 싫어가지고 이렇게 대보면 엄마가 입어봐야지! 이래서 아 그냥 대충 보면 안다고 이러고 집에 가서 입어보면 맨날 사이즈 안 맞아가지고 엄마한테 등짝 존나 맞음. 자, 일단은 옷을 좀 가져와 볼게요, 한 번에. 나 왜 이렇게 많이 샀지? 나 3일 가는데 뭐 한 일주일 여행 가는 수준인데 이거? 아 그런 거 없어요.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보던 이쁜 언니 나와가지고 이너웨어만 딱 입고 옷걸이 쫙 걸어놓고 그딴 거 없어요. 지금 당장 내일 짐 싸야 되는데 그거 뭐 언제 하고 자빠졌어요? 그냥 뭐 입을지만 정하면 되지. 자, 1번부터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자, 대충 요런 옷이거든요. 근데 너무 너무 추울라나? 존나 추워 보여요. 근데 나 하얀색 입으니까 갑자기 얼굴 확 하얘 보이지 않아요? 내가 하얀색이 좀 잘 어울리거든? 그래서 하얀색을 입고 싶었는데 이게 너무 뭐가 없다? <laughs> 그리고 치마가 이게 핏이 살짝 항아리 핏이 됐어. 아, 치마 핏이 뭔가 마음에 안 드는데? 자, 아니면은 이 치마 어때? 이거 괜찮지 않아요? 얘는 핏은 괜찮거든? 이거는 흑청. 아, 근데 색깔은 이게 이쁜 걸 아는데 아, 핏. 아, 뭔가 아쉬워. 뭔가 이 항아리 핏 이거 뭐야 이거? 청이 더 나. 그치? 아, 나도 알아. 여기 파란색이 어울리는 걸 알아요. 자, 이거 실컷 봤죠, 여러분들? 또 보여달라 그러면 클립 찾아보세요. 자, 1번. 약간 꽃샘추위로. 갓 봄이 올 것 같은 겨울이지만. 자, 두 번째 입고 와볼게요. 근데 이거 트수를 좀 좋아할 것 같기도? 자, 두 번째 룩. 나 스트리머야 룩. 안 과해? 괜찮아? 상의 리본 과한데? 이거 빼면 아무것도 없다. 근데 이거 이렇게 내가 대충 넣어볼게요. <laughs> 어? 너무 평범해! 뭐야? 그냥 흔한 사람인데? 근데 여기서? <laughs> 갑자기 아니 여기서 리본이 나오는 게 좀 이상한데. 자, 여기에 이렇게 knee socks, 로퍼. 어때? 두 번째 룩입니다. 자, 세 번째 베이지 룩입니다. 근데 예쁘지? 색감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완전 가오리 핏. 이렇게 일자야, 일자. 그래서 전신은 이게 3번. 근데 이쁜데 얘는 실내에서는 못 입을 것 같아요. 이거 약간 야방용. 아, 좀 답답해 보이나요? 제가 사실은 저는 목폴라를 정말 추울 때 말고 안 입어요. 왜냐면은 내가 키에 비해서 목이 되게 좀 짧은 편이라 목이 가려지면 좀 답답해 보여. 그래서 안 입는데 얘는 색감이랑 핏이 미쳤다. 그리고 얘 장점이 여기가 가오리 핏이라 허리가 진짜 얇아 보여. 그치? 나 지금 마라탕 먹은 밴데 이 정도야. 그냥 얇은데요. 노린 건 아닙니다. 자, 이제 다음은 푸셔츠. 자, 이거는 정말 놀랍게도, 아, 이거 노린 거 아닌데 이 옷은 오마이걸 아리님이 이거 입었어. 야, 나 좀 약간 멋있는데? 아이돌 같다고? 아이돌이 입긴 했어! 입긴 했어요! 얘도 합격? 자, 이게 4번인가요? 어때요? 몇 번이 이때까지 제일 나아? 얘 다 다림질 했다 치면? 그래, 확실히 너네가 봤을 때 이 새끼 좀 과한데 하는 게 입으면 예쁘다니까? 이것도 뭐, 아니 교복 아님? 주접인데 했는데 넥타이, 리본 이런 게 진짜 예쁘다니까. 2, 4, 3, 왜 1번은 어디 갔어 얘들아? 왜 1번이 제일 살색 많이 보이는데 왜 1번은 아무도 안 찾지? 왜 집방송 때 입어요? 이거 털옷이라 졸라 더운데? 이거는 아이돌 룩이니까 머리도 묶어? 아, 근데 나는 진짜 묶는 게 훨씬 얼굴이 얄쌍해 보이지 않아? 그래서 내가 맨날 머리 스타일링 고데기 다 하고 머리 묶는 게 묶어야 얼굴이 갸름해져. 이렇게 대충 묶었다 칠게요. 약간 아이돌 느낌? 하이틴 아이돌 느낌. 4번 룩. 다음 다섯 번째 뭐였지? 아, 세미 정장 맞죠? 아, 근데 회사에서 이런 옷 못 입어 막상. 말이 세미 정장이지 진짜 정장으로 못 입는. 보면 알 거야. 회사에서 이렇게 짧은 거 입으면은 아주 그냥 자, 다음. 이거 회사에서 입는다는 새끼 나와. 와! 개껴 여기. 자, 여기에는 구두죠, 구두. 약간 어른스러운. 어른 맞아요, 근데. 어른은 맞지만 어른스러운 룩. 이게 5번? 5번이에요, 5번. 전신을 어떻게 보여주고 싶어도 자, 잠깐 봐봐요. 하나, 둘, 셋. 야! 아직까지도 2번이 1등이야? 2번이 제일 많은데? 아, 역시 나는 약간 그런 뽀짝한 게 어울려. 솔직히 저 이렇게 짧을지 모르고 약간 하객 룩으로 샀거든요? 안 되겠는데? 결혼식에 내가 더 튈 것 같아서 안 돼. 하객 민폐 새끼인데요, 이거? 자, 이제 뭐죠? 이제 이건가? 회색. 근데 좀 박스 핏이라 입으면 어떨지 모르겠네. 살짝 박시한 이거라. <laughs> 우영우로. 아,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약간 정장이긴 한데 살짝 우영우가 귀여운 옷 입잖아. 정장인데 살짝 귀여운 핏. <laughs> 아, 뭔지 알 것 같아, 느낌. 기러기 토마토 <laughs> 씨. 아, 근데 어깨 패드가 있구나, 이거. 어머, 이거 뭐야, 이거. 색깔 너무 나랑 잘 어울려요. 근데 좀 커. 나한테 좀 커요. 이게 사이즈 제일 작은 건데. 근데 원래 이런 맛으로 입는 건가 봐. 자, 이거는 옷이 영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도 knee socks를 신으면 너무 너무 young and young이야. 그래서 여기에는 짧은 발목 양말을 신어주고 이렇게 로퍼로.
이렇게 6번. 이거 입고 가면 사람들이 길 물어볼 듯. 이게 제일 비싼 거야, 얘들아. 안내요원 룩 고마워요. 자, 빠르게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1번은 다 입고 다시 한번 입을게요. 개인적으로 1번 좀 반응이 안 좋아서 슬퍼요. 2번은 반응 좋을 거 알았고 1번도 좋을 것 같았는데 내가 좀 이거는 솔직히 트수들 좀 좋아하겠다 했던 것 중에 1번 생각보다 반응이 별로였어. 자, 다음 룩입니다. 이런 룩이에요. 아니 가디건을 어떻게 치워? 11월에 밖에 이거 야외 룩인데. 아니 이거는 진짜 양심 없는 거 아니야? 11월에 나 뭐 죽일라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거 뭐 암살자들이야 너네? 이거 단독만 입으면 딱 요런 느낌? 이게 어떻게 보면 까만색이 약간 뭐야 왜 이렇게 뜬금없어 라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자 잠깐만요. 하나 둘 셋. 아 원래 여자애들 다 이래요. 네, 여자분들 다 집에서 이래요. 이게 오히려 나는 이게 평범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 다 이 꽃무늬 그냥 원피스면은 뭔가 너무 식탁보 같은데 이게 있어서 좀 귀엽지 않아? 좀 포인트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게 추워 보이니까 상대적으로 좀 따뜻해 보이는 가디건을, 아니면은 이게 하얀색이니까 아니야 이거는 뭔가 더 따로 노는 것 같지 않아? 아까 회색이 낫지 않아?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이쁘긴 한데 춥지 않음. 그러니까 얘는 좀 솔직히 말하면 계절은 생각 안 한 옷이 맞지 않나. 1번 다시 한번 입고 그래도 나 준비 많이 했어 얘들아. 1번이 너무 아쉽다예요. 그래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약간 저 치마 핏이 처음에 살 때부터 별로였거든요. 내가 생각한 핏이 아니었어. 아니야 아니야, 이 치마 아니야. 아니다. 그냥 처음이 제일 나았어. 역시 나의 안목. 자, 이 치마가 왜 별론지 보여드릴게요. 자, 퍼지는 치마가 아니에요. 애매해. 갑자기 정장 같아져. 얘는 그 퍼지는 치마랑 붙는 거랑 딱 중간이거든요, 핏이? 아니야, 얘는 밑으로 이렇게 확 촥 퍼지는 그게 진짜 예쁜데 여긴. 아니면 아예 그냥 테니스 치마도 있어요. 아니면 그냥 아까 입었던 3번 치마. 어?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잠깐만. 아, 힘들어. 신발 흰색까지. 야, 이거 벗기도 힘든 거 왜 자꾸 시키냐? 다시 1번. 아까 치마 말고 이거. 저는 일단 네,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첫 저의 우당탕탕 룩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알찬 옷들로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부산에서 꼭 만나요.